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3장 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누가 알겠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9절 말씀은 니느웨 왕이 7절부터 계속된 조서를 마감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소망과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니느웨 왕이 꽤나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에게 있는 악독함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하고 있습니다. 또 그것이 지금 심판에 대한 징벌로 다가왔다라는 것도 깨닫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만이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했습니다. 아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왕권을 가장 지혜롭게 사용한 예가 아닐까요? 그리고 자신들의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자신들에게 있지 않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현재의 상황 속에서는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뜻밖의 일을 행하실지도 모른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죄보다 더 큰 신의 자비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왕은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누가 알겠느냐? 이 말은 전혀 알 수 없다라는 무책임한 말이 아닙니다. 이제 나도 모르겠다라는 무지의 발언이 아닙니다. 오직 심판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만이 아실 것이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다 라는 태도, 신앙적인 태도가 담겨 있는 것이죠. 현재 니느웨에 대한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이러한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반대의 상황도 있죠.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은 죄로부터 돌아서지 않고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습니다. 그래서 이상한 병에 걸려서 7년 동안 짐승의 마음을 받아 왕궁에서 쫓겨나 무기력하고 비참한 삶을 살게 되죠. 하나님의 경고에 의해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7년 뒤에 그를 회복시키셨고 그제서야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권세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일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에게는 절대적으로 자비와 은혜를 베푸십니다. 누구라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세요.
사람의 생각과 판단으로는, 또한 이스라엘과 성도의 판단으로는 니느웨 성읍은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곳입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대상입니다. 용서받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전혀 가망이 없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에 따라 상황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결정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많은 지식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흔들 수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니느웨 왕은 자신 스스로가 노력하고 왕으로서 최선을 다할 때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에 근거해서 용서와 자비의 가능성을 둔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소망을 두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죄, 우리의 악독함, 우리의 잔인함, 그동안 행해왔던 그러한 강포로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실 줄 누가 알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성과나 업적으로 생긴 가능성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라는 그 지혜가 지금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초대왕인 사울의 아들 요나단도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블레셋을 습격하기 위해 무리해서 상대편의 진영에 잠입할 때의 고백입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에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의 상황, 우리의 적은 인원, 상대방의 진영으로 가는 어떤 무모한 모든 행동들, 그러나 그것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여호와께 있다라는 거죠. 수가 많고 적음에 우리들의 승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있다라는 것이죠. 가능성을 여호와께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가능성이 하나님께로 옮겨질 때 거기에는 우리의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가능성이 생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경험할 수 있는 가능성이죠. 니느웨 왕도 분별력 있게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와 자비에 대해 바르게 생각했습니다. 먼저는 니느웨의 심판에 대한 경고가 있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리실 심판을 누구에게 경고하셨다면, 경고가 있었다면 그 목적은 멸망이 아닙니다. 내가 너희를 멸망시킬 테니까 이 경고를 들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는 멸망의 언어가 아니라 기회의 언어인 거죠. 소망의 언어고 가능성의 언어인 것입니다. 멸망이 목적이라면 경고가 필요가 없습니다. 선포의 메시지가 필요가 없습니다. 회개의 기회를 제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 경고하셨습니다. 불순종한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셨어요. 요나의 말에 힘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방법을 제대로 이해한 니느웨 왕이 그 기회를 잡은 것이죠. 이 모든 가능성을 담아 조서를 내려 짐승들에게까지 사람의 죄에 대한 회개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정말 니느웨 왕이 성읍 전체와 나라를 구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에게 주어진 왕권을 정말 제대로 활용하여 쓰임받은 사람이죠. 아마 백성들 중에는 이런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뭐야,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 심판은 그냥 다 헛소리 아니야? 아무 조짐도 없는데? 우리가 속은 것 아닐까? 그냥 바보같이 우리 나라가 전체 동네 사람들 전부 다 바보가 된 거 아닐까? 그러나 되려 아무런 재앙의 가능성도 안 느껴졌다라는 것이 철저한 회개를 증명해 주는 거죠. 이러한 의구심조차 허락하지 않도록 조서를 통해 왕이 법으로 명을 내리고 짐승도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뿌듯한 정도가 아니라 정말 죄인들의 회개를 기뻐하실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로마 백부장의 하인이 병에 걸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겠다고 하셨는데 백부장이 말씀만 하시라고 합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예수님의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죠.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러한 믿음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서도 볼 수 없었던 믿음을 보셨던 거죠. 이방인에게서, 로마 백부장에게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서조차 볼 수 없던 믿음이라는 겁니다.
백부장도 니느웨 왕도 하나님이 하실 일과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이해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우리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능성이 아니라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가 알겠느냐? 나는 압니다. 주님이 나를 건져주실 것을 나는 압니다. 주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연약함을 돌보실 것을 나는 압니다. 나의 연약함과 나의 병을 치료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오늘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의 염려와 걱정 속에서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은혜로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 속에서 발견되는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그분의 영혼 속에서 깨닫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하는 지혜가 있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머리로 알던 모든 것들을 가슴으로 우리들의 영혼으로 깨달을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